북삼역 예정지 인접 4차선 대로변 접한 칠곡군 북삼읍 토지 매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칠곡군 북삼읍에 위치한 핫한 투자처를 소개해드릴게요. 현재 묵혀져 있는 상태지만 입지와 미래가치만큼은 그 어떤 부지보다 돋보이는 토지 매물입니다. 기본 정보, 소재지, 칠곡군 북삼읍 율리, 면적 744평방미터, 약 225평, 지목, 답, 용도지역, 자연녹지지역, 매매금액 7억원, 평당 약 310만원, 거래 형태, 매매, 입지 장점, 북삼역 개통 예정지 바로 옆, 곧 개통될 북삼역 인근에 위치해 있어 향후 유동 인구 급증 예상됩니다. 교통 인프라 확장은 곧 부동산 가치 상승으로 직결되죠. 4차선 대로변 접함, 도로 접근성 탁월, 차량 이동이 편리하고 상업용 부지로 전환 시 가시성과 접근성 모두 우수합니다. 철도 보호구역, 철도 인접지역으로 물류, 유통 관련 업종에도 유리한 입지 조건입니다. 가축 사육 제한 구역, 쾌적한 환경 유지 가능, 주거지 또는 상업시설로 활용 시 환경 민원 걱정도 덜 수 있습니다. 추천 활용 방안, 상가 및 근린생활시설 부지, 북삼역 인근 유동인구와 차량 통행량을 고려할 때 식당, 카페, 편의점 등 상업용 부지로 적합합니다. 투자용 부지 매입, 현재 묵혀져 있는 상태이지만 주변 개발 호재로 인해 중장기 투자 가치 매우 높음. 마무리 한마디. 칠곡 북삼읍은 현재 조용하지만 곧 변화의 중심이 될 지역입니다. 특히 북삼역 개통과 도로망 확장이 맞물리며 이 일대 토지는 이미 많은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. 이번 기회에 입지 좋고 미래가치 높은 부지를 선점해보세요. 문의는 언제든 환영입니다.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